노베이스인데 합격까지 가능할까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죠. 충분히 합격이 가능하고 또 초시여도 합격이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2021년 소방공무원 공개채용시험에 최종 합격하게 된 이라고 합니다. 영상을 찍기에 앞서 어떤 후기를 남겨드려야 하나 정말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1년이라도 먼저 느낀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내용 중에 노베이스인데 합격까지 가능할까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죠. 이런 부분에 대해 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충분히 합격이 가능하고 또 초시여도 합격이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학창시절 8년간 운동선수 생활을 함으로써 중고등학교 교육은 제대로 받지 못했을 정도로 이런 노베이스 상태였기에 저 또한 처음 소방공무원 시험을 준비할 때 합격에 대한 또 자신이 없었고 2, 3년은 준비할 생각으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다만 노베이스인 상태였기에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생각을 하여 독서실에 조금 더 오래 앉아 있으려고 노력을 했고 또 한 글자라도 더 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또 신기하게도 3개월이 지날 때에는 국어, 한국사, 영어 이런 과목들이 조금씩 익숙해지기 시작했으며 6개월이 지날 즈음에 소방법, 소방학개론 이런 과목들이 또 익숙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2, 3년을 계획하고 처음 시작을 했지만 모의고사 성적도 어느 정도 나오고 하다 보니 욕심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까지 열심히 했으니 올해 꼭 붙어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 또한 무엇보다 후회 없는 시험을 치르기 위해서 더욱 노력을 한 결과로 노베이스의 초시였지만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노베이스라도 초시에 합격할 수 있다, 이런 단순한 내용이 아니라 노베이스라도 자신이 남들보다 독서실에 더 오래 앉아 있을 수 있고 하고자 한다면 충분히 합격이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공무원 시험은 엉덩이 싸움이라는 말이 있듯이 공부에 대한 또는 시험에 대한 자신감이 생겨나기까지 그 기간만을 잘 이겨낸다면 충분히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추가적으로 소방공무원은 필기시험 비중이 75%로 크지만 체력 15, 면접 10%, 이 25%가 또 순위를 충분히 바꿀 수 있을 뿐더러 큰 변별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항상 착실히 준비하시는 것이 중요하고, 또한 필기를 준비하면서도 1시간, 2시간은 헬스와 달리기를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실기시험을 준비할 때에는 웬만하면 학원을 다니는 것을 추천합니다. 아무래도 시험이다 보니 학원에서 알려주는 요령과 이런 파울 기준을 알고 시험장에 가느냐 모르느냐, 이것이 시험 결과에 엄청 큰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면접시험 준비를 할 때는 실기 학원을 함께 다녔던 이런 동기분들과 함께 모여 스터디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모두가 처음에는 말을 잘 못하고 많이 부끄러워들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이겨내고 최대한 많은 발언권을 가졌을 때 실력이 크게 늘 것이며, 시험장에서 긴장을 하더라도 본인들이 준비한 재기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시험을 1년간 준비하면서 느꼈던 내용들이고요. 조금이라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2022년 모든 소방공무원 수험생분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